이하영 기자가 연결돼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 경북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영주시 평은면 오운리 산불 현장 지휘본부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낮 두 시 십구 분쯤 발생한 산불은 오늘 오전 아홉 시를 기해 주불 진화가 완료가 됐고요. 현재 산불 진화 인력이 잔불 정리와 뒷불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산불 현장 지휘본부의 김, 금두섭 어, 영주시 산림과장님 잠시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과장님, 밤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 산불이 완전히 꺼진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 십사 시 십구 분에 발생한 영주시 평은면 오운리 산 사십 번지에 발생한 산불이 어제 오후에 헬기 스무 대, 진화인력 구백사십이 명, 장비 구십 대를 집중적으로 투입해서 주불 진화에 주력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일몰과 동시에 그 헬기 진입이 어려워서 야간에는 인력을 집중적으로 배치를 해서 야간 진화 작업에 최선을 다했고요. 그리고 공여섯 시에 일출과 동시에 헬기 스무 대를 집중적으로 배치를 해서 공아홉 시부로 주불 진화를 백 퍼센트 완료를 했습니다.
과장님, 이번 산불로 인한 피해는 어느 정도입니까?
예, 전체 산림피해 구역 면적은 이백십 헥타르로 보고 있으며 다행히 재산피해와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지금 바람이 거의 없긴 합니다만 혹시 다시 불이 살아날 가능성은 없습니까?
예, 바람은 없습니다만은 순간 돌풍으로 인해 재불 확산 우려가 되어 주불 진화에 주력했던 헬기와 진화 인력 장비를 계속해서 잔불 정리에 지금 집중적으로 투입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비 올 때까지 잔불 정리를 완전히 할 계획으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과장님, 끝으로 덧붙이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해주시죠.
예, 어, 산불은 진화 활동도 진화, 조기에 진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예방 활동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 주민들께서는 불법 쓰레기 소각이라든지 산불 산가가이에서 산불이 나지 않도록 불시 취급 행위를 좀 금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에서도 전 행정력을 투입해서 산불 예방 활동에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산불 진화 활동에 협조해 주신 유관기관과 진화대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과장님 계속해서 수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저녁 경북 북부 지역에 비가 예보돼 있긴 합니다만 산불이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더욱 주의를 기울이셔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주 평은면 오운리 산불지휘본부에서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